지금 여기 가평에를 왔는데 자리가 있으려나 모르겠어요. 자리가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 와우, 여기 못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들어가라 그래요. 저 지금 뒤쪽 거기만 되고 여기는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. 이렇게 자리 잡았어요. 뭐 텐트 이런 거 안 갖고 와서 그냥 스텔스 차박으로 있을 거예요. 이쪽은 나라 땅이고 저쪽만 저기 한다 그래가지고 이쪽에는 안 내준다 그랬거든요. 그랬는데 이쪽에도 이렇게 내줘서 와, 너무 좋습니다. 와, 오늘은 햇빛이 아주 밝게 나가지고 좋습니다. 또 햇빛이 나면 햇빛이 나는 대로 좋고, 눈이 오면 눈이 오는 대로 좋고 다 좋아요. <laughs> 저기는 차가 저 하나까지 들어가 있네. 지금 사람 없는 데 가서 천사 만드는 거 버둥버둥 하면은 천사처럼 만들어진대요. 눈 위에서. 꼭 해본다 그랬거든요. 저는 안 해봤어요, 그거를. 어머나, 강으로 들어가네? 들어가도 되는 건가요? 물이 깡깡 얼었다고 들어가. 여 안에까지 다 텐트를 치고 차들이 들어왔구나. 여기까지 다 들어왔구나. 저는 거기서 좋다고 했더니 이 안에까지 다 들어와 있어. 깨끗하게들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
오늘 하루도 수고해라. 오늘은 그냥 편하게 스텔스 차박으로 이렇게 하니까 이것도 또 편하고 좋으네요. 이것도 누리면서 대신에 고구마를 못 구워 먹죠. <laughs> 올리미님이 누워서 팔을 이렇게 아래 위로 이렇게 하고 다리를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천사가 된대요. 그 눈 위에서 하면은. 제가 그거 해본다 그랬거든요. 가만 있어봐. 상황 봐서 여기서 해야 되겠다.
아니, 닮았어요. 어서 오세요.
디카페인 있어요?
디카페인은 아니에요. 그래도 커피는 맛있어요.
카페인 없는 걸 마셔가지고.
예.
고구마 라떼로 하나 주세요.
아, 네, 따뜻한 걸로요?
<laughs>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. 이게 천사 모양인가요? 한번 더 해볼까? 아, 그만할래. 아, 재밌다. 아까는 저 산 그늘이 저 산 밑에 있었거든요. 근데 점점 점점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. 그러면 저녁이 되는 거겠죠? 지금이 딱 좋은데 아주 좋아요. 지금이. 빛에 반짝이는 눈도 예쁘고 살살 흔들리는 억새도 예쁘고 딱 좋습니다. 날씨가 따뜻해서 살살 녹고 있어요. 눈이. 지금 5도예요. 5도가 최고 온도. 4시에는 7도까지 올라가네요. 아, 겨울에 이 정도면 뭐 바람 안 불고 이 정도면 너무 따뜻해요. 바람이 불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. 왜 넓은 자리 놔두고 우리 차 바로 옆에 붙어가지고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네. 그 천사 날개 만들어 놓고 온 거 <laughs> 있나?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갖고 다 뭉개졌다. 여기가 물이 꽤 깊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얼어가지고 그래서 날씨가 따뜻해서 따뜻하기보다 덜 추워서 좋으네요. 거기 보통 이 저수지 갔을 때 막 난리였었는데 <laughs> 올리비님들이 댓글에 염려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특히 이제 남성분들은 조심해서 안 다니고 이제 그러고 <laughs> 다닌다. <laughs> 그래도 감사해요. <laughs> 남편이 염려할 거 생각 안 하냐는 저 막 그런 <laughs> 댓글도 다시고. 아, 여기다가 여기 녹아서 물이 흐르네요. 저 가운데는 그러니까 안 얼었다는 얘기야. 지금 밑에서는 물이 흐르고 있잖아요. 어휴, 대단하다. 눈을 싹 치우고 텐트를 쳤네요. 와, 뭐지? 웬 딱지가 붙어있지? 방치 차량. 왜 이게 방치 차량이지? 무단으로 장기 주차하시면 안 됩니다. 조속히 이동 부탁합니다. 오, 강제처리. 이 차량은 강제처리 폐차. 차 이쁜데 왜? 놔주면 좋겠다. 이쁘잖아요. 그죠? 뒤에도 붙여놨어요, 딱지를. 뭐 짐 같은 게 잔뜩 실려있네. 제 옆에 있는 분들이 너무 가까이에다 대가지고 제가 마음이 아까는 좀 불편했었거든요. 남성들 두 분이 왔는데 추운가 봐요. 그래서 여기서 나무를 주워다가 하는데 젖었잖아요. 눈 왔으니까. 저한테 장작이 조금 있었거든요. 장작을 드릴래냐고 그랬더니 <laughs> 대뜸 좋다는 거야. 그래서 장작 있던 거 드렸어요. 장작 나눔한 거 잘한 거죠? <laughs> 추운 사람들한테. 화장실을 가봅시다. 우리 모두 다 같이 잘 지켜서 여기가 다시 폐쇄되지 않게 정말 잘했으면 좋겠어요. 처음에 차박 시작할 때 큰딸이 사준 건데 그때만 해도 가스 만지는 거 무서워가지고 잘 안 썼거든요. 카바 입혀하고 이렇게 하니까 이쁜데 그동안 안 썼네. 뭐를 먹을까? 아우, 되게 덥네. 그렇다고 이걸 끄면 추울 거고. 그래서 위에 썬루프를 조금 열어놓기는 했는데 그래도 더워요. 조끼도 못 입겠어. 너무 더워가지고. 아, 좋다. 1단인데 왜 이렇게 더운 거야? 오늘은 막창을 한번 구워 먹어보려고요. 그래서 이 소스를 찍어 먹는 거구나. 프라이팬에다가 노릇노릇하게 구워서 소스를 찍어 먹는 겁니다. 덜 녹았네.
선루프를 이렇게 열어놨어요. 히터를 껐더니 온도가 딱 맞아요, 지금. 히터 안 껐을 때는 더워가지고 당연히 히터를 끄면 추울 거라는 생각에 <laughs> 히터를 안 껐었거든요. 우리 작은 아이가 이런 걸 이제 샀다가 먹을 시간이 안 되거나 또 엄마가 이제 차박 가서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 싶으면은 이제 주문을 해가지고 이렇게 주거든요. 이번에 골고루 잘 먹어봐요. 이렇게 좀 열어놨더니 바람이 일로 들어오나 봐요. 추워. 아유 참. 그래서 조끼를 입었습니다. 또 이 젓가락으로 쓰는 게 편하네. 저는 집게로 하면 사용하기가 힘들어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너무 잘 익었다. 페퍼민트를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. 작은 사이 결혼하기 전에 같이 여행을 갔었어요. 강원도로. 근데 뭐 이벤트를 준비를 해야 되잖아. 오늘 아침에 여기 오려고 준비를 하는데 시동을 딱 켰는데 뽀끼 냄새가 나는 거예요. 어머, 그래, 가서 뽀끼 좀 한번 해 먹어보자. 다시 올라가서 갖고 왔잖아요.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해주고 이것도 해줘야 되겠죠? 이렇게 해주는 건데 그때 안 했나 이거를? 모르겠네. 안 했을 리가 없는데 우리 똑순이 작은 딸이 같이 있었는데. 오, 설탕 얼마큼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. 소다를 넣어줘야죠. 이 소다 아닌가? 소다를 더 넣어야 되나? 어구.
왜 이러는 거지? 그냥 물이, 그냥 설탕물이네. 왜, 어떡하라고. 어떻게 해야 되는데. 소다가 뭐 다른 소다 또 있나? 이건 못 먹겠다. 이건 버려야 되겠다. 아, 소다를 많이 넣어야 되는 거구나. 이렇게 많이 넣는다고? 세상에나. 뭐? 되지도 않게 생겼어요. 왜 이러지? 뭐가 문제지? 그 달고나 냄새가 있잖아요. 근데 달고나 냄새가 안 나. 그냥 물이야. 아이고, 일거리만 만들었습니다. 아버지하고 아들인지 형제인지 둘이 <laughs> 두 분이 아주 비슷하게 생겼거든요. 온지 한나절? 근데 벌써 짐을 챙기네. 난로도 준비하고 다 준비했던데. 한번 준비하면 괜찮은데 준비해서 다니기가 참 여간 신경 쓰이는 게 아니에요. 편하기는 스텔스 차박이 제일 편하죠. 근데 하고 싶은 걸 다 못하잖아. 어떤 맛이 나올지 한번 먹어보려고요. 땅콩 맛이 너무 강하다. 오늘은 모모카페 자리가 없을까봐 아침에 일찍 서둘러서 왔는데 참 좋았습니다. 오늘 일단은 닫아야 되겠다. 차인표 씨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. 그 엄마한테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전화를 한대요. 자기는 그게 이제 행복이라고 생각한다고. 엄마한테 아침 저녁으로 전화하는 거 그거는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. 누구든지 따라서 하기가. <laughs> 차인표 씨니까 하지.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오늘 하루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해 잘 살아내는 것이 행복이다. 그런데 그 행복이란 감정은 본인이 선택하는 거다. 결심하는 거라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공감이 됐어요. 왜 공감이 됐냐면 저도 이제 선택이라는 생각은 했었거든요. 어떤 부분에서 선택해서 결정을 내려서 하면은 된다. 이제 이렇게. 그러니까 우울한 기분이나 조금 기분이 가라앉거나 이럴 때는 얼른 저는 제 기분을 아니야 하고 딱 바꾸는 거를 해요.
차인표 씨가 이 말을 하는데 되게 공감이 되는 거예요. 행복이란 감정인데 그 감정은 결심하는 거다라는 게 되게 결심하는 거, 생각을 바꾸는 거, 그게 정말 필요해요. 저한테 이제 많은 분들이 댓글로 용기 있다, 무섭지 않냐, 이제 이런 댓글을 많이 다세요. 대단하다, 뭐 막 이렇게 다시는데 하나도 안 대단해요. 하나도 안 대단하고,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겠지만 남편하고 갔을 때 무서워가지고 커튼 열어보고 사람들 아무도 없다고 그래서 도로 온 적도 있거든요. 그랬던 사람이에요. 그 차인표 씨 말대로 이제 저는 뭐 결심을 한다는 생각은 안 했지만 생각을 바꾸는 거는 했어요. 자주 해요. 그러면 바꿔줘요. 우리 올리미님들도 못하는 게 아니고 그 생각을 안 바꾸는 거야. <laughs> 다 하실 수 있어요. 다 하실 수 있고 또 해보면은 아이 별거 아니었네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어요. 차인표 씨 말대로 하자면 결심을 안 하는 거지. 결심을 안 하는 거일 뿐인 거예요. 못 하시는 게 아니고 배우겠다고 결심을 하고 하겠다고 생각을 하고 굳히고, 저도 영상 편집이나 이런 거를 제가 하겠다고 어찌하든지 할 거야 라는 결심을 했기 때문에 오늘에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우리 올리미님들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. 사실 해보면 또 별거 아니에요. 차인표 씨가 아주 말 너무 멋지게 했어. 오늘 하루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해 잘 살아내는 것, 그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한다. 행복은 감정인데 거저오는 게 아니다. 결심하는 거다. 정말 공감돼요.
어떻게 자신의 인생과 관계를 맺어야 행복할지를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알아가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해서 그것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이 있으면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분들께도 도움들이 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
저쪽에서 해 뜨나 봐요. 지금.
온도가 몇 도인데 이렇게 추운 거야? 오, 꽤 되는구나. 영하 9도예요. 어쩐지 문 열었을 때 춥더라. 여기는 저의 비밀 아지트를 소개합니다. 비밀 창고. 여기에 이렇게 그때그때 필요한 많은 것들은 이제 집에 있지만 그때그때 필요한 것들, 그런 것들은 여기에다가 이거 서큘레이터도 여기 있고, 요거는 이제 이 전구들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습니다. 그래서 위에 짐이 없다고 하는데 여기뿐만이 아니고 이 전체가 다 수납 공간이거든요. 의자, 테이블, 의자도 두 개씩, 테이블 몇 개 되고 그렇게 이 공간에 다 있어요. 이쪽 공간은 무시동 히터가 있으면서 무시동 히터 옆에 또 이런 통을 놓고 장작 여러 가지 또 소소한 것들이 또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배터리가 있어요. 배터리가 있는데 그 옆에 이제 여러 가지 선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또 이제 있어요. 이렇게 다 가지고 다닙니다. 요게 지금 이제 또 수납 공간이에요. 이게 남편이 처음에 이거 할 때 10 얼마 주고 수납 공간을 만든 거라고 해요. 여러 가지 소소한 식량들, 비상 식량들 갖고 다니고, 여기는 자주 사용하는 그릇 같은 것들이 여기에 다 양념이랑 휴지랑 그런 게 다 거기에 있습니다. 근데 이 아침에 갑자기 왜 이거를 소개하게 된 거지? <laughs> 그 생각이 났어요. 어느 분이 살림이 없다고. <laughs> 제가 깔고 앉아있는 이 마루 밑에가 다 수납 공간이고 많아요. 꺼내놓으면 여기다 만약에 싸놓고 다닌다고 하면 다른 분들보다 훨씬 더 많을 거예요. 충분히 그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끔 남편이 자작을 해서, 그래서 이제 이렇게 미니멀로 다니는 것 같이 보입니다. 보세요.
오늘 아침에는 얼큰하고 뜨끈한 게 먹고 싶어서 아롱사태를 다시 쪄서 먹어야 되는데 컵라면을 끓여가지고 아롱사태를 넣어서 먹으려고요. 어떤 맛이 날지 저도 장담 못해요. <laughs> 그냥 해 먹어보는 거예요. 아롱사태 스지찜을 했었거든요. 이게 그거예요. 이걸 같이 아롱사태 삶아가지고 스지하고 해서 먹는데 맛이 괜찮아요. 그리고 이 야채 절임은 제대로 먹으려고 그랬었는데 멋내가지고 <laughs> 컵라면이 등장하는 바람에 알배추 사다가 심심한, 그러니까 본인 입맛에 맞춰서 절여가지고 작은 통에다가 담아놓고 수시로 사용하시는 거예요. 큰 접시에다 한쪽에는 부추하고 얘하고 한쪽에는 이제 저거를 담았는데, 그래서 여기 와서 그렇게 해 먹으려고 그랬는데 컵라면이 등장하는 바람에 얘기가 달라졌습니다. 이거는 화이트 발사믹 식초하고 레몬 큐브라고 레몬을 거의 갈다시피 해가지고 넣은 거예요. 들기름도 들어가고 뭐 여러 가지 들어갔는데 어저께 밥 안 먹고 엄한 것들만 먹어서 그런가 봐요. 정말 오래간만에 라면 먹는다. 이거 파를 다 집어넣고 양파도 어저께 남은 거 이렇게 하고 고기를 이렇게 넣으면 따뜻하게 먹을 수가 있겠죠? 스지는 안 뜨겁게 하고 먹어야 되겠더라고요. 이거 띄다가 젓가락 부러졌어요. 뭐 젓가락이 이렇게 부러지냐? 고기 띄다가 세상에 이런 일이. 잘 먹겠습니다.
500m 앞 청평 서울.